제가 치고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와가지고 대표님 여기 어떤 일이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제가 좀 오바요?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어, 아, 안녕하세요. 아, 저희가
계속 치셔야죠. <laughs> 네.
테니스장을 이제 저희가 인테리어를 했는데 지금 이제 공이 잘 나오고 저희가 여기서 테니스를 쳐본 적은 없지만은 그래도 테니스가 지금 이렇게 삼 번을 누르면은 공이 이렇게 나오는데 공이 잘 나오는지, 그리고 테니스장에서 이제 이렇게 해봤을 때 어, 어떤 불편함이 있는지 이런 것들 좀 테스트 해보고, 그리고 이제 여기 점주님한테 좀 인수인계를 할 예정입니다.
네. 네. 네.
네, 저는 그 조약돌 사우나하고 탑스핀 테니스를 운영하는 건재국입니다.
네.
아, 약간 치시는 게 골프 치듯이 약간 허리가 탁 돌아가시죠.
예. 네.
이게 그냥 허리하고 발하고 같이 같이 예, 같이 힘을 힘을 실어줘야 이게 만약에 팔로 가 팔로 가면 막 팔 엘보가 딱.
가, 예, 전신, 전신 운동 같아요. 아, 엘보.
예.
테니스 엘보.
저는
철거 때 뭐 개개인마다 다르겠지만 대표님 제일 어이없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하는데
와, 거기는 말하려고 하면 이박 삼 일 해야 되는데 그 이제 거기 계시는 분들이 다들 집에 좀 거주하시는 분도 많고 이래서 출근을 안 하세요.
이박 삼 일에도. 네네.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집에 있다가 나와가지고 아 이거 철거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댁에만 계시는. 네.
근데 이게 논리가 있, 있으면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아 이걸 철거했을 때 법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지금 여기서 철거하시면 안 됩니다. 뭐 이런 이런 거면은 아 이해할 수 있어요. 아 우리가 법을 안 지켰구나. 아 우리가 안정적으로 뭘 안 했구나라고 할 수 있는데, 구청에서도 와- 나왔고 안전진단 거기서도 나왔고 모든 전문가들이 와서 괜찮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은 아 건물이 위험하니 철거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전문가고 철거업체도 정말 전문가들이 오셔가지고 비싼 금액을 주고 우리가 철거 금액만 해도 뭐 몇, 뭐 사, 오천씩 하니까 그런 금액을 내고 이제 철거를 하는 건데, 그렇게 전문가들의 진단을 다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위험하다고 철거하지 말라고 하니 저희는 이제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이거는 평소에 저희가 철거를 많이 하던 부분이고 저희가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이렇게 철거를 하는, 진행을 하는 부분인데 입주민들이 철거하면 위험하다, 건물이 위험하다 이런 얘기를 하시니까 저희가 봤을 땐 전혀 위험한 작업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법적으로든 도의적으로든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다 했는데 그냥 소통이 안 되는, 예, 소통 잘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 그 건물주가 이제 뭐 합의금으로 또 큰 금액을 많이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논리 없이 하지 마라고 하시니까 정말 이해가 안 됐고, 또 저희도 이게 지연됨으로써 직원도 계속 투입돼야 되고 철거업체도 계속 투입돼야 되는데 철거업체가 빠꾸했다가 다시 들어왔다 빠꾸했다가 다시 들어왔다 이러니까 저희는 그럼 추가 비용을 계속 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어. 아.
그러니까 뭐 중간에 이제 경호업체도 와가지고 경호업체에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도저히 이게 농성이 끝이 안 나니까 한국 노조가 엄청 강하지 않습니까?
아. 네. 아, 네.
그래서 <laughs> 그런 것처럼
아, 그것도 비용 아닌가요? 경호업체.
맞습니다. 그래서 경호업체까지 불러서 이제는 이제 강압적으로 철거합시다 이 얘기를 했는데 또 점주님이 너무 착하시고 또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아.
그러다 보니까 점주님이 경호업체까지 다 불러가지고 철거를 진행하기로 했는데 입주민들이 하지 말라고 하니까 아, 이건 또 안 되겠다 해서 또 중간에 또 그만두고, 그러니까 또 자- 중장비가 있거든요.
네네.
중장비 엄청 큰 장비들이 있는데 그 장비들을 그 건물에 넣기 위해서는 크레인을 또 불러야 돼요.
네. 그죠. 네.
근데 그 장비들이 하루 일당이 막 오십만 원, 막 칠십만 원 이러거든요.
그게 다 비용이잖아.
근데 넣었다가 아침에 시작하려고 했다가 또, 또 빼야 되는 상황이에요.
예.
이 또 다른 안 된다고 하면은 또 다른 현장 가서 써야 되니까 그 장비를.
네.
그러면은 넣었다가 다시 크레인 불러가지고 다시 빼가지고 또 다른 현장 가서 막 또 하자 해가지고 또 크레인 불러서 또 장, 중장비를 막 세 개 다섯 개씩 넣었다가 <laughs> 또 안 된다고 하니까 또 다시 뺐다가 이 완전 그렇죠.
그러니까 그 애들 장난감도 아니고 다 비용인데 시간이고 비용이고.
이제 조약돌 사우나라는 그 사우나인데요. 지금 이제 사우나를 크게 운영하시다가 원래 기존에 이제 이 사우나 안에 찜질방이 크게 있었어요. 그래서 거의 한 이백 평 가까이 되는 그런 찜질방이 하나 있었는데 그 찜질방을 철거하고 이제 사우나를 운영하시면서 안쪽에 이제 테니스장을 만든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장님 같은 경우에 이제 테니스를 워낙 즐겨 하셨고 또 부산에서도 이제 테니스계의 그런, 어, 정점을 좀 찍으신 그런 사장님이셔서 이제 테니스장을 한번 차리게 되신 것 같습니다. 예.
조리가 깊은. 네.
아, 맞습니다. 예. 어, 이 남탕이라 가지고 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남탕이 끝나는 구간입니다. 이제 일로 들어가면 원래는 찜질방이었는데 여탕에서도 들어갈 수 있고 남탕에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한번 소개해 드릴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테니스장이 시작되고요. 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이제 이 보시다시피, 어, 위쪽에는 티 세븐으로 해가지고 라인 조명이 싹 깔려 있고요. 이쪽 벽면에는 이제 스텐실로 해가지고 이렇게 탑핀 테니스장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바닥에는 지금 저희가 테니스 코트 이제 우레탄을 총 한 다섯 번, 여섯 번 정도의 그 공정을 거쳐서 바닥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테니스 코트만 해도 한 오, 육천만 원치 견적금이 들어가 있는 그런 바닥 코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코트는 사실상 시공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런 절차도 엄청 까다롭고, 어, 이건 정말 신중하게 바닥 면이라든가 이런 걸 잘 잡아서 공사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체 지금 최저의 비용으로 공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보시면은 저희가 이런 포인트 되는 곳, 곳은 이제 석고보드를 이렇게 다 치긴 쳤는데 나머지 부분들은 석고보드로 치지도 못했어요. 그냥 노출 시멘트입니다. 시멘트. 다 노출 시멘트로 이렇게 완성을 했고, 저 끝, 끝쪽에는 현수막이나 이런 걸 달아가지고 조금 디자인을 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감하면 예산이 좀 절감이 될까요?
어, 훨씬 엄청나게 절감했죠. 이제 이런 목 작업도 들어가지 않았고 페인트 공정에 이제 퍼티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고, 그래서 뭐 현장에 지금 뭐 누수가 있는 부분들도 꽤 있고 그런 것들을 점주님이 이제 좀 예산적인 문제로 어, 어느 정도 최저의 비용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만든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올리브 나무인데 어, 이건 저희가 이제 매 현장이 끝나고 드리는 올리브 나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나무가 이제 자라면은 아주 이쁘고 관리하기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항상 지금 디자인에서 끝나면은 저희가 이렇게 시그니처로 항상 드리고 어, 자라고 지금 현재 이제 물이 이렇게 새는데 이렇게 관리소에서 이거를 해주기로 했는데 이 관리소 쪽 배관이거든요. 배관 자체가 공동 배관입니다. 해주기로 했는데 당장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유도방수로 이렇게 물이 떨어지는 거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물이 떨어지게끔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코트는 지금 보시면은 정식 규격의 코트 한 개, 저기 이제 맨 끝에 있는 아까 바-, 방금 보여드린 저 코트가 이제 정식 규격 코트입니다. 근데 정식 규격 코트의 한 구십 퍼센트 면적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조금 더 작은 코트, 예, 작은 코트로 이제 연습용으로 좀 쓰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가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나옵니다. 예, 이 코트가. 이렇게 쭉 오시다 보면은 이제 볼 머신기, 볼 머신기 쪽은 이제 코트 색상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뭐 핑크핑크하게 조금 만들어 놨고요. 이제 색상이 다 동일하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어 이런 쪽은 이제 분홍색과 그리고 볼 머신기의 이런 색감이랑 조금 맞춰가지고 저희가 좀 엣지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조금 현수막으로 해서 조금 엣지 있게 좀 살렸고요. 이쪽은 원래 쓰시던 이제 헬스 기구나 이런 것들 좀 놔드렸는데요. 이제 사우나 하시면서 테니스도 치고 헬스도 좀 하시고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좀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현장에 좀 아쉬운 부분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옆, 옆쪽에 벽면 마감이라든가 이제 다 노출된 샤시라든가 이런 것들도 이제 다 그대로 쓰시고 하시다 보니까 조금 누추한 부분들이 있는데, 일단 점주님의 그 의중은 테니스를 칠 수만 있게끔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예, 맞습니다.
본연의 기능에만. 네.
그래서 뭐 크게 욕심은 없으셨던 주인분이라서 저희한테 의뢰를 하셨고, 또 테니스 코트라는 게 아무 인테리어 업체에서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테니스 코트를 만드는 기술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규격이라든가 정확하게 이런 도면에 의해서 이렇게 시공이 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저희가 맡아서 하게 됐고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제 도면을 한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수정을 했고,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철거를 다 해놓고 정식 테니스 코트 규격이 몇 프로 정도 나올지, 그리고 오십 퍼센트짜리를 두 개 할지 백 퍼센트짜리를 한 개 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논의를 굉장히 많이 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테니스 코트 규격을 뒤쪽에 이제 사람들이 서서 테니스 칠 수 있는 공간들이나 이런 것들을 확보를 어떻게 할지 논의를 많이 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침 일곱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아침 일곱 시, 밤 열 시까지.
예.
와. 어, 저희 한번 여기 한번, 한 번씩 치러 와도 될까요?
아, 예.
<laughs>
<laughs> 우리는 좋은 게, 뭐, 보통 이제 샤워장, 샤워 시설만 돼 있거든요.
네. 음, 맞죠.
우리는 이제 목욕탕까지 할 수 있으니까요.
예.
엄청난 메리트죠.
어, 어, 맞죠.
예.
예.
그 다음에 우리는 또 목욕탕에 물이 좋아요.
어. 음, 생각보다 여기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
네네네.
예.
예.
물이.
혹시 이 저희 지인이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에게 할인 같은 게 혹시 되는 게 있을까요?
예. 또 디자인 그 사장님이 소개하시면은 십
<laughs> 네, 네. <laughs>
아,
퍼센트, 십 퍼센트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아, 십 퍼센트 할인해 주시면. 어, 갑작스러운 질문에 십 퍼센트를 해주신다고
오,
<laughs>
하시네요. 어, 어,
지금 디자인 대표님 소개로 와야.
예, 예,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